Hi everyone. 안녕하세요. Junior Times Amazing News의 전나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세계에서 가장 호박, 그 박을 어, 가지고 온 경연대회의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과연 어떤 크기에 얼마나 무게가 나가는 그런 호박이었을까요? 자, 우리 그걸 보기 전에 그래서 좀 오늘 뭐 굉장히 어려운 표현은 많이 없는데 여러분에게 생소한 단어 하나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게 아, gourd인데요. 자, 이게 무엇이냐라고 설명해 볼까요? Any one of several types of fruits that have a hard shell. 좀 간단하게 이제 선생님 썼는데 딱딱한 껍질을 갖고 있는, 딱딱한 껍질을 갖고 있는 어, 형태를 갖고 있는 어떤 종류의 그 과일이든 다 그 종을 합해서 gourd라고 하는데요. 우리도 이제 호박, 예를 들면 for example such as pumpkins or melons or 뭐 even cucumbers처럼 겉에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톡톡하고 딱딱한 shell을 갖고 있는 과일이나 열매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거를 긁어내면 뒤에 겉에 이렇게 껍질이 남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갖다가 뭐 어, 호리병, 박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박에 해당하는 표현이 바로 영어로는 이 gourd가 되겠습니다. 자, 세계 박 대회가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큰, 그렇죠? 자, 그 다음에 competition인데요. 뭐 상대적으로 많이 알고 있죠. 경쟁하다라는 동사의 명사형인데 우리가 경쟁이란 의미 외에 그렇게 경연하는 대회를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죠. 여기서도 contest였는데요. 여러 라이벌들 사이에서 경연하는 대회입니다. This is the third time uh, Delatis has won the competition 라고 했습니다. 자, 델타스가, I'm sorry, 델타스가 이 대회에서, 이 competition에서 이긴 게 벌써 세 번째라고 하네요. 세 번이나 얼마나 이거 호박을 잘 키웠으면, 그쵸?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ne is the best. 제게 최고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Steve Deltas grew a gourd two thousand pounds 아, 라고 했습니다. 와우. 이 스티브 데일타스 씨가요, 박, 이런 호박을 키우셨는데 이천 파운드 정도의, 이천 파운드면요, 정말 구백 킬로그램가 넘는, 그죠? Almost nine hundred seven kilograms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Dale Tass fifty-five from Oregon won twelve thousand dollars at a pumpkin competition in Half Moon Bay, California on October twelfth. 자, 이분은요, 이제 쉰다섯에 오리곤주 출신이신데요. 만 이천 달러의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와, 이게 뭐 천만 원이 넘는 돈을 탔는데요. 바로 호박 경연대회인 것이죠. 자, 캘리포니아 하프문 베이에서 지난 시월 십이일 열렸다고 하네요. His gourd is the world's twelfth heaviest pumpkin and the heaviest in California this year. 근데 어마어마한 거는요, 이렇게 구백 킬로그램가 넘는 박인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는 열두 번째로 무거운 호박이었고요. 어, 다만 캘리포니아에서만 했을 때는 올해 가장 무거운 그런 호박이었다고 됩니다, 합니다. Uh, Dale Tass winning gourd and the other top five from the contest will be displayed at the world-famous Half Moon Bay Art and Pumpkin Festival from October seventeenth to eighteenth. 자, 이분의 승리를 일궈낸 이 박하고요, 호박하고요. 다른 top five, 이 대회에 나온 사람들 중에 이제 최고 다섯 명의 이 사람들의 박들이 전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지, 어, 시월 십칠일부터 십팔일에서 어, 계속 Half Moon, 아까 그 장소였죠? Half Moon Bay Art and Pumpkin Festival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여기에서 이들의 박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 볼까요? This is the third time Dale Tass has won the competition. 자, 이분이 참 이런 큰 박을 키워내는데 선수이신가 봐요. 자, 이분이 어, 이렇게 대회에서 우승을 한 게 올해만도 세 번째라고 하는데요. He was also the champion two thousand one and two thousand three. 세 번째란 얘기는 이천일 년도, 이천삼 년도, 그리고 이번 이천십오 년도에 우승을 한 것이죠. The annual Safeway World Championship Pumpkin Weigh Off is in its forty-second year. 자, 해년마다 열리는 Safeway World Championship인데요. 이제 보통 이 pumpkin, 호박의 무게를 중량을 달아서 어, 이게 얼마나 무거운가라고 달아보며 크기와 이런 것들을 재는 대회인데요. 이 weigh-off 대회가 바로 올해만도 사십이 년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네, 대단하네요. 이 pumpkin은 우리가 이제 종종 보긴 하는데 또 할로윈도 있고 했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구백 킬로그램가 넘는 pumpkin 도대체 먹을 수는 있을까요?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 everyone.